오미. 어? 말리하다. 다 끝나고 와서 뭐해? 허허. 알로라. 재단이 어두워져서 신경 쓰였는데 이건 그거죠? 당신이 해결한 거죠? 말리아도 질 수 없죠. 저도 캡틴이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말리의 시련에 도전하는 건 어때요? 시련에 도전하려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바다민족 마을에 있어요. 같이 갈래요? 갈게. 자, 바다민족의 마을. 자, 이제 마지막 시련인가요? 말리의 시련. 전작에는 없었죠? 우리 집에 왔다는 건 말리와의 시련 시작인 거죠. 잠깐, 포켓몬은? 회복됐나? <laughs> 말리와의 시련 시작. 집에서? 저 시련의 내용은 저와의 승부예요. 어? 야, 포켓몬 회복은 됐냐? 해줬겠지, 양심적으로? 아니면 여기까지 바로 보내주진 않았겠죠. 그리고 이걸로 퉁칠 생각은 아니겠지? 야, 애초에 말리와 배틀은 전작에도 있었거든요. 가라, 코코넛 오일. 이걸로 퉁치겠다는 거면은 다시 봐야겠어. 자, 에이치투 뭐 메가진화 못한다면은 그냥 뭐 방전으로 기습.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기습 쓸 거면 레트라를 써라 차라리. 자, 쓰러뜨리고 그랑블루. 교체할 이유가 없네요. 페어리 타입 그거니까 뭐 이런 데서라도 활약을 해야지. 야, 위협 포켓몬이 둘이야. 자, 러스터 캐논. 지진 공격! 아이고, 잘 가요. 도저히 못 버티죠 이건. 그렇다고 해서 베베놈이 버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랑블루 그냥 깡으로 가야지 뭐 어떡해. 가라, 복지누리. 이 녀석이 아마 최고 난관일 것 같다. 그러니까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구십 데미지나 줬어요. 반피 이상 달았는데 이번엔 못 쓰러뜨리면 위험해요. 가자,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아, 좋아요. 급소에 맞아서 잡았고. 다음 친구. 친밀도 때문에 얘가 경험치 많이 먹는다. 하이드로 펌프. 너무 모험이야 이건. 피피도 적고요. 자, 에리본. 에리본은 안멍이. 자, 스톤 엣지로 가야죠. 꽃가루 경단. 가라, 스톤 엣지! 잘가, 에리본. 이거 시련, 이게 시련의 끝이면 나 진짜 화낸다. 와, 말리와 너의 강함에 놀랐어. 진짜 끝이야? 당신의 선수는 특별했나 보네요. 저를 이긴 증표로 다몽 꽃잎을 받아주세요. 그건 뭐야? 설마 이 꽃잎 다 모으는 거? 뭐지 이건? 진짜로? 중요한 물건! 뭐야? 아직 말리아 시련은 끝나지 않았어요. 알로라 캡틴의 모두와 인사하고 꽃잎을 모아주세요. 아, 뭐야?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그래요. 좋은 말로 할 때 어디 있는지 알려줘. 일리마군이라면 이 번 도로에 있지 않을까요? 이 번 도로 갔다 왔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알려주긴 하네. 일리마 어딨어? 하올리 묘원에 계십니다. 야, 이런 식으로 따라가야 되네. 아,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맨 처음에 일리마라면 어디 있지 않을까 하면서 처음부터 그 첫 대화부터 알려줬어야지. 이런 식으로 나오네. 어, 어흥염이다. 아, 정말 일리마님한테 이겼다고 기뻐하기는. 기다려줘. 어, 김용녀. 클라디오한테 들었어. 알로라 구했다며? 정말 대단한 트레이너랑 선술래 시작해서 다행이야. 나도 질 수 없지. 편한 마음으로 하는 승부도 좋지만 아무 생각 없이 배틀해놓고 졌지만 즐겁다고 하는 건 필사적으로 배틀하는 포켓몬들의 마음에 답하지 않는 거니까. 그렇죠, 엉염.
이기고 싶어하는 너의 마음 내가 꼭 이뤄줄게. 그래, 피피맥스 줄게. 서로 섬술래 끝내면 진지하게 승부하자. 이기기 위해 포켓몬들과 트레이너의 마음을 합치는 것, 그 즐거움을 단련할 거야. 하우 이벤트구나 이거. 다른 애들 일, 이만은 핑계고 하우 계속 만나는 이벤트 같은데? 네, 캡틴 일리마입니다. 음, 많은 제트 크리스탈 손에 넣으신 것 같군요. 눈부시게 빛나고 있어요. 빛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인 어머니를 따라 어렸을 때부터 각지를 여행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알게 됐습니다. 무대에서 본인의 역할에 몰입하는 어머니의 아름다움을. 그래요. 어떤 역할이라도 몰입하면 그 모습은 마음을 움직이죠. 자, 제트 크리스탈의 빛, 주인실의 반짝임. 캡틴을 맡아 모두를 빛나게 하고 싶습니다. 이야기를 그만하고 실현 중이시죠? 음, 배틀 이벤트구만. 이거 겁나 생각해보니까 모든 캡틴 다 쓰러뜨리고 오라는 얘기잖아. 생각해보니까 엄청 짜증나네. 자, 나온 친구는 형사구스. 자, 베베놈 레벨 오십일이에요. 형사구스. 이거 사천왕 실전 엔트리로 갈 수 있을까 얘가? 자, 무릎차기. 때리기만 하면 한방. 근데 노멀 타입 친구들인 만큼 전강석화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것만 좀 조심하면서. 루브도 무슨 기술이 있을지 전혀 모르죠. 신속! 음, 알겠어. 신속 사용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그걸 꼭 또 가져왔네. 자말라. 우드해머? 야, 무슨 깡으로 쓴 거야 이거? 자기도 쓰러지는데. 맹독을 배울 수 있네. 베놈트랩. 당신의 승리예요.
당신은, 아니 당신들은 더 재미있는 팀이 되었군요. 저처럼 온기가 있는 주황 꽃잎을 받으세요. 꽃잎 두 장이 모였네요. 일곱 장 모으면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확인해보세요. 그러고 보니 하우님 수행을 위해 마을 노선길에서 한결같이 단련하고 있어요. 제법 강해졌습니다. 그건 그렇고 다음 캡틴이 있는 곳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부탁합니다. 쉐이드 정글로. 쉐이드 정글 스페셜 메뉴 기억이. 김용녀님 배는 단련해 두셨겠죠? 그럼 알로라. 야, 이제 다 알려준다 어디에 있는지. 회복은 해야 되고요. 얘는 아무렇지도 않게 배를 타고 넘어왔네? 좋아 좋아. 일, 이마만 찾으면은 이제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그런 구조네요. 일, 이마 찾는 것도 뭐 잘 힌트를 드렸다면 쉽게 찾을 수 있었겠네. 일단 말이나 걸어볼까? 어? 저기 있다. 어디가? 나 시련해야 된다고. 깍! 뭐야? 아, 뭐야 얘 또. 어? 달콤하네요. 달머리나. 도망! 어? 수련도 있다. 오예. 일, 타 이 피. 아삭아삭. 자기가 아시, 아삭아삭하다고 어필하는 건가요? 강화성 하는 것 같아서 마음도 몸도 침울되는 느낌이야. 힐링되어 생생해진 마오, 누가 와도 나는 모른다. 어? 김용녀? 왜 누가 오면 안 돼? 왜 이렇게 놀라? 언제부터 있었어? 따, 따, 딱히 언제부터도 상관없어. 왜냐면 포켓몬과 교류하면서 어떤 스페셜 메뉴를 원하는지 뭐 물어본 것 뿐이거든. 힐링되어 생생해진 마오. 아무리 그래도 그건 무리가. 마오의 부끄러운 모습 비밀로 하기 위해서는 이거죠. 승부? 좋아.
낚였군요. 저로서는 김용년이가 배틀할 수 있다면 마오의 비밀은 들켜도 상관없어요. <laughs> 자, 캡틴 수련. 마오가 아니라 <laughs> 수련이랑 싸우네? 키아웨는 어쨌냐? 자, 나온 친구는 랜턴. 음, 랜턴. 랜턴으로 나오시겠다. 자, 베베놈은 아이, 아껴야죠. 그래도 결국에는 뭐 축전을 쓰겠지? 하이드로 펌프. 야, 겁나 세다. 야, 랜턴 어떻게 잡지? 트라이어택. 방전으로 마무리. 야, 랜턴 하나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랜턴한테 다 휩쓸릴 각이에요, 이거. 전기를 받을 애가 없어, 우리 친구 중에. 랜턴, 아, 야, 완전 극상성인데, 이거? 먼저 때려가지고 어떻게 하는 수밖에. 자, 깜짝 빼기. 랜턴이 에이치피가 너무 많아요. 야, 이것 봐, 못 잡았잖아. 벤다, 일단. 자, 깨비불거미. 지금 기능이 마비돼버렸어요, 애들이. 루차블로 어떻게 해야 돼요? 플라잉 프레스도 없고 제비반환밖에 없는데.
역시 한 방에 안 잡히죠? 야, 제트기술! 아이고, 강제 돌파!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안 그래도 강한데 뭐 물타입 기술 못 버티지. 괜찮아. 암멍이로 먼저 때리면 잡을 수 있어요. 순셔. 근데 다음이 물타입 포켓몬이란 얘기지. 파르셀. 그냥 가자. 물리에 굉장히 강한 친구지만 가자. 제트기술. 전력이 제트기술. 치킨 레디얼 엣지스톰. 야, 멋있다. 한낮의 모습 있으면 별로 안 멋있을 것 같아. 밤의 모습이 있으니까 멋있어. 또다시 보기 좋게 줄줄이 낚였군요. 자, 초록꽃잎. 말리와의 시련이니까 주는 거야. 비밀로 해달라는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고. 야, 뭐야. 비밀로 해달라고 안 싸웠는데 줬어. 저도 이걸 파란 꽃잎을 드릴게요. 파란 꽃잎은 야거리의 비늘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답니다. 좋아, 한 번에 두 개. 다음은 키어 있는 곳이지. 벨라화산 공원으로 갈래? 어머나, 시원시원한 대답이네요. 그럼 화산으로 가죠. 벨라화산 공원 여전히 덥네. 김용녀님 동행해서 좋았습니다. 그럼 즐기다 가세요. 수련, 깨비물거미의 거품강선 좀 써줄래? 얘네들이 엄청 친하는가 보다. 침목밴 회복하고. 어? 등산간대?
알로라, 자, 누구, 난 누굴까요? 검은 등산관 뭐야? 오랜만이네요. 기어애를 찾고 있나요? 녀석이라면 저기! 태지님, 비어있는 동안 감사했습니다. 괜찮아, my brother. 야, 이름이 태지였어. 같이 와산에서 덩굴이와 밤새 춤춘 사이잖아. 네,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멋진 수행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새로운 캡틴에 걸맞다고 생각했는데 어째서! <laughs> 야, 소름! 캡틴은 소질 있는 사람이 하면 되는 거야. 나는 섬술래에 도전하는 자나 텅구리의 매력을 끌어낼 수 없어. 왜냐면 바로 춤춰버리니까. 야, 차기! 차기 캡틴이었어! 말리와의 시련이군. 나와의 승부로 불타오르지 않을래? 야, 소름, 태지씨! 당신은 대체! 자, 캡틴 키어에. 자, 나오는 친구는 윈디, 게다가 위협을 먹이네요. 레벨 차이가 베베놈. 좀 안타까운 느낌이 있긴 하지만. 자, 암멍이로 잡아야 됩니다, 이거. 플레어 드라이브. 반동 데미지도 있겠다. 야, 겁나 아파. 스톤 샤워로 될까? 플레어 드라이브 좋아, 그냥 쓰네요. 반동 데미지 주-, 준다 해도 이거, 야, 너무 손해가 큰데? 잡아야죠. 레벨업. 나온 친구 텅구리. 텅구리는 느리니까 그냥 가지 뭐. 자, 스톤, 스톤 엣지로 빠세이! 좋아, 좋아. 여기선 암멍이 선으로 정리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겠네요. 자, 나오는 친구 파이어로. 무조건 파이어로가 먼저 때려요. 복지누림. 이기고 싶구나. <laughs> 파이어로 내보내는 거 보니까. 자, 파이어로. 자, 물거품 말이야. 야, 불기술 안 쓰시네. 야, 반피. 선공, 선공으로 때리는 반피. 물론 저게 질풍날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자, 파이어로 잡고.
춤이 부족했군요. 이럴 수가. 알아라. 뭐야, 왜? 뭐야 이 통수는? 야, 등산가 태진씨. 야, 맙소사다. 야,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야, 완전 <laughs> 완전 깜, 깜빡깜빡 속아요. 나쁘는 뭐. 잠깐만, 얘 독지르기 물리잖아. 왜 나 오물폭탄 안 배워놨지? 완전 똥멍청이 짓을 했네. 그냥 교체를 하자. 야, 한 턴을 꽁으로 줬어요 그냥. 지금 캐청 때문에 물타입 기술도 애매하고. 분연 공격. 자, 이게 루차블로 강하게 나가야 돼요. 그냥 깡으로. <laughs> 제트파워로. 제트기술. 전력무쌍 경멸권. 잡아야죠. <laughs> 춤을 춘 바보와 그걸 본 바보. 정답분들은 <laughs> 등산 가는 기쁜 나머지 싸우고 싶어합니다. 이거 봐, 춤을 참지 못하는 나는 캡틴에 어울리지 않아. 훌륭합니다. 훌륭하니까 불타는, 불타는 듯한 빨간 꽃잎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엘라와 산이 가진 에너지가 우리를 움직이게 하죠. 말리와의 시련이라면 다음은 호크라니 천문대구나. 모처럼인데 내가 데려다줄까? 왜 존댓말 하다가 반말하다가 이래?